안녕하세요, 여러분. 딥러닝 모델 만든다고 하면 뭔가 되게 복잡한 마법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요, 이게 명확한 로드맵만 있으면 누구나 따라갈 수 있는 과정이거든요. 지금부터 그 실용적인 가이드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자, 여러분은 머신러닝에서 성공하려면 대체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떠올리는 거랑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요. 아주 본질적인 질문부터 던지면서 시작해 볼게요. 흔히들 머신러닝은 막 수십 개씩 되는 복잡한 알고리즘을 달달 외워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사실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진짜 성공의 열쇠는요, 그런 희귀한 지식이 아니라 몇 가지 표준 기술을 어떻게 제대로 적용하느냐, 바로 그 체계적인 프로세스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위해서 저희가 아주 간단한 3단계 프레임워크를 따라가 볼 건데요. 그 첫 번째 단계가 바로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작도 하기 전에 성공이 대체 뭔지부터 명확하게 하고 가자는 거죠. 이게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으니까 구체적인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바로 구글 스트리트 뷰에 나오는 집 번호판을 컴퓨터가 읽게 만드는 프로젝트예요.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아주 명확하죠. 사진 속에 있는 숫자를 정확하게 딱 읽어내는 거, 바로 그거예요. 앞으로 우리가 따라갈 3단계 프레임워크가 바로 이겁니다. 첫째, 목표를 정하고, 둘째, 아주 간단한 기준 모델부터 만들고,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보면서 그 모델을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는 거죠. 어때요? 아주 명쾌하죠?
자, 목표를 정할 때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대체 어느 정도의 정확도가 필요하지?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하는 로봇은 정확도가 생명과 직결되니까 정말 높아야 하겠죠. 근데 뭐 재미로 쓰는 연예인 닮은꼴 찾기 앱? 이건 조금 틀려도 괜찮잖아요. 이렇게 문제의 성격에 따라서 성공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이라는 건 정확도나 재현율 같은 이런 표준 지표들로 딱 정해서 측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스팸 메일 필터다 이러면 멀쩡한 메일을 스팸으로 보내버리면 큰일 나니까 정밀도가 중요하겠죠. 근데 암 진단 모델이라면 이건 실제 암 환자를 한 명이라도 놓치면 안 되니까 재현율이 훨씬 중요할 거고요. 결국 내 문제에 가장 딱 맞는 자를 고르는 게 핵심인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기준 모델 만들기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철학이 뭐냐면 처음부터 완벽한 걸 만들려고 애쓰는 게 아니에요. 일단 어떻게든 돌아가는 아주 간단한 버전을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이 단계의 핵심은요, 입력부터 출력까지 이 모든 과정이 쭉 연결된, 그러니까 end-to-end로 작동하는 가장 단순한 시스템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 복잡한 기능은요, 나중에 추가해도 절대 늦지 않아요.
바로 이런 게 end-to-end 시스템이에요. 우리 예시에 이걸 그대로 적용해보면 집 번호판 이미지를 딱 입력으로 넣어서 신경망이라는 걸 통과시킨 다음에 243이라는 최종 숫자를 출력으로 뿅 하고 내놓는 거죠.
이 전체 파이프라인, 이게 바로 end-to-end입니다.
그럼 어떤 신경망으로 시작해야 되지? 하고 고민되실 텐데 아주 유용한 경험 법칙이 있어요. 이미지처럼 픽셀의 공간적인 배열이 중요한 데이터다? 그럼 이미지 특징을 기가 막히게 잡아내는 합성곱 신경망, 바로 CNN을 쓰고요. 텍스트나 주가 데이터처럼 순서가 중요하다? 그럼 그 순서를 기억하는 순환신경망, RNN을 쓰는 거죠. 그 외 대부분의 일반적인 데이터는 일단 완전 연결 신경망으로 시작하면 보통은 괜찮습니다.
자, 아키텍처를 정하고 나면 실무자들이 거의 100% 마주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아, 신경망을 더 깊게 만들어야 하나? 그러니까 층을 많이 쌓을까? 아니면 더 넓게? 한 층에 뉴런을 많이 둘까? 이 문제 말이죠. 이 골치 아픈 문제에 대한 아주 강력한 경험 법칙이 바로 이겁니다. 넓은 것보다 깊은 게 낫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각 층은 데이터로부터 서로 다른 수준의 특징을 학습하기 때문이에요. 비유하자면 첫 층이 나무 전체를 보고 다음 층이 가지를 보고 그 다음 층이 나뭇잎을 보는 것처럼 점점 더 세부적인 걸 파고드는 거죠.
그리고 깊을수록 좋다는 이 원칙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로도 딱 증명이 됩니다. 이 연구 결과를 보세요. 모델의 은닉층, 그러니까 숨겨진 층이 많아질수록 테스트 정확도가 꾸준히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아주 뚜렷한 경향이에요.
와, 그럼 그냥 무조건 층만 많이 쌓으면 장땡이네요. 만약 그랬다면 머신러닝이 이렇게 어렵진 않았겠죠. 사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함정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그 함정과 해법. 모델이 너무 복잡해지면요, 훈련 데이터에 있는 정답만 그냥 달달 외워버려요. 이걸 과적합이라고 하는데, 이러면 새로운 문제를 딱 만났을 때 오히려 성능이 뚝 떨어집니다. 시험 공부할 때 족보만 외운 거랑 똑같죠. 하지만 정규화라는 기법을 적용하면 모델이 너무 한쪽에만 치우치지 않도록 일종의 페널티를 줘서 이 과적합을 막아줘요. 덕분에 우리는 더 깊은 모델의 잠재력을 마음껏 끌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3단계입니다. 2단계는 뭐냐면요. 일단 만들어진 모델의 성능을 보면서 문제점을 진단하고 철저하게 데이터에 기반해서 반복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일종의 디버깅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마주할 문제는 크게 두 가지예요. 왼쪽에 과소적합은 모델이 너무 단순해서 마치 공부를 너무 안 한 학생처럼 훈련 데이터, 그러니까 연습 문제조차 제대로 못 푸는 상태예요. 반면에 오른쪽의 과적합은 연습 문제는 100점인데 이걸 너무 달달 외우기만 해서 조금만 다른 유형의 문제가 나와도 전혀 못 푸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만약에 훈련이 잘 안 되는 과소적합 상태다? 그럼 이 체크리스트를 한번 쭉 확인해 보세요.
혹시 데이터나 코드에 버그가 있나? 먼저 살피고요. 모델이 학습하는 보폭, 즉 학습률이 너무 크거나 작은 건 아닌지 조절해 보고, 그래도 안 되면 아예 모델 자체를 더 크게 만들어서 더 복잡한 패턴을 배울 힘을 길러주는 겁니다.
근데 사실 디버깅의 첫 단계는 언제나 데이터를 의심하는 겁니다. 아니, 사람이 봐도 이렇게 흐릿해서 알아보기 힘든 데이터인데 컴퓨터가 이걸 제대로 학습하길 바라는 건 좀 무리겠죠?
반대로 훈련은 기가 막히게 잘 되는데 테스트에서만 자꾸 틀린다. 즉, 과적합 상태라면 쓰는 약이 다릅니다. 기존 이미지를 살짝 돌리거나 밝기를 바꿔서 데이터 양을 뻥튀기 하는 데이터 증강을 하거나 아까 말했던 정교화 기법을 쓸 수 있죠. 그리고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은 역시 더 많은 진짜 새로운 데이터를 구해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달려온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머신러닝의 진짜 비밀은 과연 뭘까요? 이 모든 과정의 핵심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네, 맞습니다. 머신러닝의 성공은 무슨 신비로운 마법 공식 같은 게 아니에요. 그건 아주 단순한 모델에서 시작해서 데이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결과에 따라 체계적으로 모델을 개선해 나가는 아주 잘 훈련된 엔지니어링 과정 그 자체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체계적인 방법론을 통해서 복잡해 보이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우리가 데이터의 목소리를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듣게 된다면 앞으로 또 어떤 상상도 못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될까요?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할 겁니다.